안녕하세요. 컴퓨터 비전 입문 강의를 담당할 동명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 조현태 교수입니다. 우리가 이전 학기에 배운 디지털 영상 처리는 입력 영상을 가공, 처리하여 출력으로 수정 또는 보정된 영상을 획득하는 것이고, 컴퓨터 비전은 입력 영상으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 및 획득하는 기술입니다. 컴퓨터 비전은 고수준 영상 처리의 개념으로 볼 수 있으며 얼굴 인식, 지문 인식, 번호판 인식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최근 학계와 산업계의 인공지능 기술 개발 관련 투자가 대규모로 이루어지면서 딥러닝은 우리 실생활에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컴퓨터 비전 분야에 대한 머신러닝, 딥러닝의 활용은 간단한 사진 촬영에서부터 여러 대의 CCTV에서 범죄자를 찾는 수준까지 발전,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운전자의 요구사항이 증가함에 따라 컴퓨터 비전 기술은 자율주행 자동차에 급속히 확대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회사인 테슬라는 라이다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RGB 카메라 기술과 컴퓨터 비전 기술을 이용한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본 강의의 목표는 컴퓨터 비전 기술의 개념에 대해 이해하며 컴퓨터 비전 기술에 대한 실무 감각을 익히기 위해 파이썬을 이용하여 영상 데이터를 전처리하고 이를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이용하여 고급화된 영상 처리 및 컴퓨터 비전 애플리케이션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히스토그램 분석, 필터링 기술, 기하학 변환과 같은 전통적인 영상 처리에서부터 객체 검출, 특징 추출, 인공지능, 딥러닝 학습을 포함한 컴퓨터 비전 기술에 대해 전반적으로 강의하고자 합니다. 성적평가는 출석, 과제, 중간, 기말고사를 기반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전 학습하여야 할 사전 능력은 학부 과정을 통해 파이썬 프로그래밍 능력, 영상 처리 수업을 수강하였다면 이외의 별도 사전 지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